그러니까 요트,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그러니까 요트 사업에도 되겠네.
네. 요트 사업.
어,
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요트 사업 딱 좋은데?
네네. 아, 좋죠.
그런 데는 재미없어요.
제가 바이크 한 대 운영하는 것도 버거워서 요트는 또 저세상 또 스포츠, 저게 레저라. 예.
앞으로 생각하면서 해봐도 되겠는데.
아, 그러세요? 선생님 혹시 요트도 하시나요?
나는 안 해요.
아, 그러세요? <laughs> 아, 선생님도 안 하시면 저한테 하라고.
<laughs> 아니, 딱 그런 생각이 딱 드네요. 딱 돼 있는 게.
아, 그래요.
예.
저도 그냥 상상만 해봤습니다.
옛날에 배는 탔어요. 배는 많이 탔어요.
아, 그쵸. 예. 원양어선 타셨다고.
아니, 그거, 무역선.
아, 무역선. 와. 세계 이곳저곳을 다 다녀보셨겠네. 와.
그런데 거기까지 관심이 있지.
아허. 좋네요. 한번 제가 군수가 돼가지고 여기를 레저 관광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좋지.
예. <laughs> 뭐, 꿈은 꿀 수 있는 거니까. <laughs> 선생님 어떤 바이크 타세요?
나?
예.
K1300 타잖아.
네.
그거 말고 골드윙 타고.
골드윙, 네. 제가 지금 1일 유튜버 체험하고 있어가지고 멋진 라이더 분들을 인터뷰를 하는 그런 걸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선생님을 좀 인터뷰 좀 하려고.
나는 나서기 싫어하는 사람이.
아, 그러세요? 아니, 근데 선생님 나서기 싫어하시는데 포스가 나설 수밖에 없는 포스예요.
어. 아, 절대 사양이야.
너무 뭐 <laughs> 진짜, 아, 알겠습니다.
<laughs>
진짜, 이런 비주얼에, 어떻게 보면은 골드윙 같은 거는 좀 할 수 있죠. 나이 드신 분들이 골드윙 말고. 근데 K, 예,
저거는 저거는 80 나이에 저거 타는 사람 아예 없어요.
예. 아, 선생님 나이가, <gasps> 우와, 멋지십니다.
80이에요.
아, 제가,
그러니까 80 나이에 저거 타는 사람 없다니까.
와, K1300S를, 그죠?
예. 알아 타다가 한번 날라갔거든.
예.
그래, <laughs> R1,
RR 타다가 어떤 RR이요? R1, 빅뱅, 빅뱅을 타시다가
빅뱅, 빅뱅 타 하면 그 뭐야, 그 하이사이드,
하이사이드 나서 날라가셨나요?
그래가 한번 날라갔어. 그래가 팔고 이제 이거 산 거예요.
아,
그게 이제 12년 전이에요.
12년 전에.
빅뱅 그때 나왔거든.
그러면 60 후반에 빅뱅을 <laughs> 타셨다.
<laughs>
<laughs> 60 후반에 빅뱅을 타고 날아가셨다.
그래가지고 이거 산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저기 K1300S를, 진짜 선생님은 저의 롤 모델이십니다. 아, 너무 멋지십니다. 정말. 여러분, 빅뱅은 나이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나이가 있으셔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아, 멋지십니다. 아, 예.
근데 이거는 너무 무거워.
아, 무겁죠.
엄청 무거워요.
그쵸. 이게 스포츠 투어러라.
이 알차들은 가벼운데 요거는 엄청 무거워요.
예. 그렇지. 아,
와가나면 저 구동 방식이 저거 뭐야? 저거 무슨 식이라고 그러지 저거?
샤프트요.
아, 샤프트.
예, 예.
그런 놈이 무거워.
그렇죠. 그 무게도 상당하죠. 샤프트가 또 어떻게 보면 극한 장점이기도 한데, 예, 단점이 무겁다.
장점이 한데 단점이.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도 나는 만족하고 타요.
예. 이제는 뭐 다 적응하셔서, 그죠? 예. 야, 지금 나이가 이제 80이 되셨는데 K1300S를 멋지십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90까지 제가 R차를 좀 타보겠습니다. 네.
얼마든지 탈 수 있어요.
아니, 진짜 선생님 뵈니까 막 뭔가 이렇게 용기가 나는 것 같아요. 예.
내가 이래 한 번씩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나이에 이거 타니까네, 야, 나도 타겠는데 이래서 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그렇죠. 와.
내가 희망을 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 너무 멋지시다. 여러분, 라이더, 바이크는 희망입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생기는 거지. 내 보면서 이제 자신이 생기는 거지.
그렇죠. 와, 너무 멋진 인터뷰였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그 인터뷰 하는 거 아니죠?
아, 이거요?
<laughs>
아, 이거는 인터뷰를 <laughs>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기에는 너무 멋진 말씀을 해주셔서 이거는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나서는 거 싫어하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희망이잖아요. 이거를 보기만 하면서 힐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 야, 내가 나이 먹어서 힘도 없는데.
나는 그래요.
예.
무조건 저질러라고 그래요.
그렇죠.
무조건 저질러요.
그럼요. 예.
그래야 되지. 뭐 생각하고 이러면 평생 못 타요.
와, 지금 이 말씀은 젊은 사람들한테도, 예, 메시지가 되는 거고, 진짜 지금 나이 드셔서 바이크 입문을 꺼려 하시는 분들도 희망의 메시지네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사람들이 다 외곽으로 나가서 그런가 많이 안 오네.
아, 오늘 그렇게, 네네네.
그렇지요?
네. 아마 그 연휴가 좀 길다 보니까 좀 오늘은 마지막 연휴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좀 많이 쉬지 않으실까 생각도 해보네요. 네. 자, 이쯤 되면 K1300S를 직접 타시는 K1300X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 바이크입니다.
넘어가는 거 아니면
굉장히
1300X다.
상태가 너무 좋아요. 와,
13년째.
13년째. 와, 와,
명차인데 명차 아주.
13년째.
13년째.
아,
이게 몇 년식이에요, 그럼 사장님?
12년씩.
12년식.
근데 상태가 너무 좋아.
네, 저도 처음에 하야부사하고 얘하고 되게 막 고민했거든요.
저희요.
그때 하야부사를 샀는데,
저희 평일에는 9시까지 하고요. 금토만 12시까지 합니다.
비쌌어.
금토만. 예.
좋아요. 차 좋아요.
네.
조금 무거워서 그렇지 좋아요.
아, 요런 데 보면은 상태가 너무 좋아요. 와, 관리를 너무 깨끗하게 잘 하시네요. 와.
처음 요거하고 하야부사하고 막 고민하다가 하야부사
예, 사실 이게 무시무시한 바이크인데, 와, 진짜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와.
아니다 막 그래가지고 그거 겁나서 그냥 탔어요, 이제.
오래 탔어요.
<laughs>
이게 사장님 엄만 되죠, 시트. 퀵시프트 up만 되죠, 이거.
퀵시프트.
얘는. 이때 당시에는 up만 됐고, 다운은 손으로 하고.
다운은 속력, 그 마델 속력에서는 그냥 해도 내려가요.
예. 아, 내려가요? 옛날에 우리 MX 탈 때,
그냥 땡기면서 탁 올리면 돼요.
아,
그냥, 러그매치로 그냥.
멋있다. 멋있어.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모터사이클에 도전하십시오.
본보기야, 본보기.
야, 본보기. 와, 우리 선생님. 야, 진짜. 나이가 80이신데 BMW K1300X를 타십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스포츠를 포기할 수 없다. 뭐 이런 거죠. 바이크만 봐도. 아, 멋지십니다.
할리를 하나 살까?
할리요.
전에 석을 또 탔거든.
아, 그러세요.
골드윙 타기 전에 석을 탔어요.
와.
그래갖고 울트라 바꿀라 하다가 골드윙 바꾼 거야.
예. 아하. 아니, 할리 데이비슨에서 마케팅 뭐 형식으로 우리 선생님께 바이크를 협찬을 해주시면 엄청난 광고가 될 것 같습니다. 와. 할리 데이비슨 뭐 기대하겠습니다. 와, 이거 엄청난 건데. 아, 야, 멋있어, 멋있어. 멋지시네. 아주 멋지셔. 네?
사장님 성공했다고.
아, 저요? 왜요?
여기 성공했어요.
예. 아유.
사람들 다 알려져가 있어 이제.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주 놀러 오시죠. 네. 선생님, 제가 돌려드릴게요.
아, 그래.
네.
그래요.
네, 선생님.
다음 일요일 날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자, 선생님, 오래오래 안전하게 타십시오. 감사합니다. 우후! 너무 멋지시다. 와우. 와, 너무 멋있죠? 뭐 끝났지 뭐. 너무 멋지십니다.